안녕하세요. 예수의 비전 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. 지금 황교안 대표님 전 총리이시죠. 대통령 권한대행도 하셨고요. 우리 황교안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예, 인사하시죠.
안녕하십니까. 황교안입니다.
예.
대한민국을 정말 지키고 계시는 우리 목사님들, 장로님들, 권사님들, 또 이 모든 우리 크리스천들이 난 늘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안희환 목사님하고 좋은 시간을 가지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까 미리 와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들었어요. 중학교 1학년이면 완전 애잖아요. 근데 어린아이인데 어린아이 때 교사를 하셨다라는 얘기 듣고 제가 깜짝 놀라고 또 재미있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었거든요. 우리 시청자분들께 그때 얘기를 좀 한번 나눠주시죠.
우리 교회는 아주 작은 교회인데 우리 이제 주일학교 선생님이 한 분 있었어요. 한 분. 근데 이분이 이제 취직을 했어요. 근데 옛날에는 수요일도 어린이 예배도 드렸습니다.
오, 예, 우리 때는 없었어요.
모르셨구나. 수요일도 어린이 예배를 드렸어요. 근데 선생님 하다 보니까 직장을 가니까 수요일을 올 수가 없잖아요.
예.
그래가지고 안에서 사람을 찾아보는데 교사감을 다 연세 드신 분이고 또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 거의 없고 이래가지고 제가 그때 체격이 크고 또 성경학교 다니면서 성경 암송대회 늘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다 내가 성경 많이 아니까 네가 해라. 성경학교에 <laughs> 네가 해라 해가지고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주일학교 옛날 반사라고 그랬죠. 반사를 했어요. 다 다른 선생님이 없고 내 혼자 딱 애들을 가르쳤는데 중1이 초등학교 그때 국민학교 6학년을 가르친 거예요.
한 살 차이인데요?
예. 지금도 그 친구는 날 만나면 선생님이라고 그래요. <laughs> 그래서 작은 교회에서 힘도 많이 들었지만 내 신앙 성장에도 많이 도움이 됐고 또 우리 좋은 가족들을 교회에서 만나는 그런 은혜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.
황대표님, 제가요, 22살 때 전도사가 됐거든요. 담임 목사님 시켜주셔서. 그래서 제가 그때 가르치던 고3 아이들이 저하고 4살 차이였어요. 그래서 때때로, 야, 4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내가 22살 때 전도사 돼서 가르쳤다 했는데, 이건 비교가 안 되네요.
<laughs> 뭐 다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 사정이 그랬고 또 하나님께서 마침 또 그렇게 해서 아니 1학년짜리가 어떻게 중1짜리 교사하냐 이런 말 한 번도 안 들었어요.
대단한 거죠.
아주 열심히 했어요.
어리지만 인정받았네요.
아, 그럼 열심히 했어요.
<laughs> 성경에 사무엘이 아직 어리잖아요.
제가 예,
하나님께서 사무엘의 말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심에 <laughs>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받은 줄 알았다.
예, 아멘.
표현 나오잖아요. 하나님께서 영적 권위도 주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